네, 안녕하세요. 소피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주말이 왔으니 또 주말 여러분들 다들 재밌는 시간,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또 여전히 빌드배틀 시작해보도록 하죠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슝. 자, 그럼 5월 26일자 빌드배틀 솔로 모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봇 나왔다. 로봇으로 좀 만들어보고 싶었던 게 있긴 있었거든요. 로봇 갈까요? 오케이, 로봇이 나왔네요. 로봇을 주제로 만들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오늘 로봇을 주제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크기부터 좀 정해주도록 할게요. 1, 2, 3, 4, 5, 6, 7, 8 아닌가? 9 정도 되겠네요. 오케이. 자, 오늘 제가 만들어 볼 로봇 주제는요, 바로바로 월리라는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이름도 월이고요. 오늘 월리라는 친구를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애니메이션을 많이 봐왔지만은 이 월리만큼 진짜 기억에 남은 애니메이션이 없거든요. 진짜 그 정도로 제 인생 애니메이션일 정도로 진짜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여러분들도 나중에 좀 기회가 되신다면 월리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아마 유튜브에 좀 싸게 좀 팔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또 꼭 기회 되면은 한번 보시길 바래요. 아직까지 안 보셨다면. 이게 워낙 유명한 애니메이션이라 한 번쯤 다들 거의 다 보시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만약에 안 보셨다면 꼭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게 진짜 인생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정도로 되게 재밌게 봤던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라서 오늘은 그 월리 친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빠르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또 약간 앞 간격을 또 잘못 잡은 것 같아가지고 또 앞뒤를 좀 바꿔야 될 것 같거든요. 앞뒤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바퀴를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이런 식으로 바퀴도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나 월리 보면은 나중에 진짜 우리 세계가 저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많이 배울 것도 있어서 스포는 안 하겠습니다. 딱 여기까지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세계가 진짜 나중에 저렇게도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진짜 생각하게 될 정도로 되게 많은 걸 보여주는 진짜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해요. 감동과 약간 배울 점과 재미를 다 사로잡은 그런 애니. 그런 애니 요즘 찾기 어렵거든요, 여러분들.
요즘이야 뭐 워낙 애니가 잘 나오긴 하지만, 애니메이션이 잘 나오긴 하지만, 저는 진짜 월리만큼 감명 깊은 애니메이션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진짜로. 그 정도로 진짜 저는 감명 깊게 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눈을 좀 만들어줘야겠죠. 눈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자, 이런 식으로 눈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빡집중 중이거든요, 여러분들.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빡집중 중입니다, 지금. 최대한 비슷하게 지금 따라하고 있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. 눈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. 이게 좋아요. 네, 여기 좀만 더 두껍게 만들어주도록 하고, 되게 비슷한 것 같거든요? 약간 팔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팔 만들 시간이 조금 부족하네요. 아, 이거 좀 최대한 비슷하게, 자, 요렇게 느낌만 어떻게 비슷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간이 너무 없어. 아, 진짜. 저는 일단 그나마 좀 느낌이 비슷하게 월 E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. 아니, 시간만 진짜 있었으면은 좀 제대로 나왔을 것 같은데 4분이 너무 짧네요. 자, 다음. 오, 이것도 약간 로보트를 비슷하게 만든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하네요. 이것도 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, 이거는 복근까지 있고 나름 그래도 뭔가 표현하려고 하긴 했네요. Good. 제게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<laughs> 어떤 결과를 받을 수 있을지. 레전더리 에픽 좋습니다. 와! 와, 전설 받았어요, 전설! <laughs> 아, 나이스. 아, 전설까지는 안 받았는데, 미완성이라도, 얘들이, 전설을 주네요. 아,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뭐 거의 1등 확정 아닌가요? 자, 이것도 약간 로봇보다는 안드로이드 느낌이 좀 강하죠, 이것도. 근데 많이 부족합니다. 오!
오, 이건 뭘까요? 이건 약간 로봇보다는 골렘 같은데 느낌은 괜찮네요. 자, 오, 이 버튼까지. 오, 이 친구 좀 잘했는데요? 오, 나쁘지 않네요. 자, 다음. 이거는 뭐, 오, 되게, 오, 이것도 좋습니다. 오, 되게 느낌 괜찮네요. 오, good. 몇 점이야? 와! 아, 나이스! 아, 111점으로 와, 1등을 가져갑니다. 어찌지? 자, 그럼 빌드배틀 바로 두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음악, 픽셀아트, 카트, 우유, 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우유? 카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? 카트 가나요? 카트가 맞네요. 이렇게 카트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저는 이제 약간 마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제 짐 같은 거 이제 끌고 다니려면 이제 카트가 필요하잖아요. 그 카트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크기를 좀 이렇게 정해주도록 하고요. 카트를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. 근데 마트를 또 제가 또 안 간 지가 되게 오래됐네요. 진짜 거의 집에만 박혀서 녹화하고 편집하고 하느라 진짜 마트를 안 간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뭐 마트 가족들끼리 자주 가시나요? 어렸을 때는 진짜 마트 가는 게 그렇게 재밌었는데 요즘은 영 <laughs> 마트가 그렇게 끌리진 않더라고요. 마트 가면은 진짜 신나고 막 재밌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끌리지 <laughs> 않아서 그렇게 자주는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요런 식으로 카트를 계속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좀 다른, 맞죠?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순간 놀랐네. 자, 이렇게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 틀은 좀 잡아줬으니까 일단 바퀴도 만들어 줘야겠죠. 바퀴는 네모나게 안 만들어도 되려나, 굳이? 굳이 네모나게 안 만들어도 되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바퀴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자, 여기도 옆으로 똑같이.
오케이, 좋아요. 그 다음 이제 물건을 담을 공간이 있어야겠죠. 물건을 담을 공간이 필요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 정도면은, 요 정도 크기면 적당하겠죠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, 이제 이 망 이렇게 세워주도록 합시다. 빠져나가는 구멍이 없어야 되니까 채워주도록 하면은 되겠죠. 근데 약간 시간만 많았으면은 막 여러가지 막 물품 같은 거 채워도 괜찮았겠다. 그죠? 이런 식으로 이제 지그재그로 라스트 마무리를 해주도록 합시다. 여기는 좀 막아져 있네요. 여기도 마저 이렇게. 이 정도면은 뭐 카트라고 봐도 무색하겠죠? 약간 이거를 좀 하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어우, 할 게 너무 많아. 저는 일단 카트 완성했거든요? 나쁘지 않아요. 이런 식으로 바퀴도 이제 마저 이렇게 채워주도록 하고요. 저는 일단 뭐 카트 완성했습니다. 이거를 손잡이를 좀만 더 두껍게 만들어주도록 하죠. 제발! 어우, 완성했습니다. 저는 일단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<laughs> 카트 완성했고요. 자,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. 이거는 그거 아닌가요? 아닌가? 이거 뭐지? 이건 약간 지하 철도 같은데? 카트랑은 그다지 관련이 없는 것 같죠? 자, 오! 이거는 마인카트를 만든 것 같네요. 약간, 다들 생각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아.
자, 이거는 경주용 자동차인데? 카트, 그쵸. 카트도 맞긴 맞는데. 자, 제게 나왔습니다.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죠. 아, 여기, 아, 이거 좀, 이거 틀렸다. 대칭이. 좀 틀렸네. 자, 다음. <laughs> 애기가 타고 있는, 이런 카트, 되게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, 아, 대부분은 이런 마인카트를 만들었어요. 내가 좀 생각하고 있던 카트랑 많이 다르네요. 여기. 오, 이거는 이제 수레. 수레를 이렇게, 수레가 될 수도 있겠죠, 카트가. 이게 괜찮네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엔 다들 생각하는 게 달라서 여러 가지가 나온다. 되게 자동차 잘 만들었다. 자, 다음. 오, 이거는 그거네. 그 놀이기구에서 이제 이거 범퍼카라고 하죠. 범퍼카. 오, 이거 괜찮은데? 범퍼카. 자, 오, 그나마 제 친구가 나왔어요. 오, 마트에서 볼 수 있는 카트를 만들었죠. 자, 오, 이 친구도 이제 마트에서 볼 수 있는 카트를 만들었어요. 근데 약간 조금 애매하죠. 그래도 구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1점으로 2등을. 아찌지. 아, 아쉽네요. 아, 왜 이게 1등 했는지를 모르겠지만 3점 차이로 아쉽게 1등을 놓치고 말았네요. 아찌지. 자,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봤는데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인데 다들 푹 쉬시고요. 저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건축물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뿅.